뭐 조심하이. 제대로 정확하게.
조심하이.
야, 바로 가기 처음이다 나는. 뭐야 뭐야?
어어어어. 뭐야 뭐야? 노래가 우측으로. 오케이. 나도 뒤에 틀리고 안 나네.
우짠이 약간 눈 안 따갑더나?
먼지, 먼지 난다고. 요 솔밭길 여가 먼지가 많이 나지. 저쪽 길보다는. 통나무길은 먼지 많이 안 나지.
아, 내가 오늘 버프를 깜빡해붙다. 아이. 원래 삼 번에 제일 중요한 무기가 버프인데.
솔밭길이 원래 먼지 많이 나.
아니, 통나무는 내가 살살 왔잖아. 문제 안 나라고.
왜 그래? 다 못 놓겠어. 어.
뒤에는 좀 물고 타야지. 확 넘어가, 넘어가. 오, 잘 찾는데. 우짜 보기보다 똑똑하대.
일로 몇 번 와봤잖아, 그치?
니 똑똑하단 말 내한테 처음 듣지? 오, 똑똑한데 진짜. 기억력 좋대. 야, 힘 좋아, 이마 댄싱 치네.
뉴트럴 댄싱.
오호호호. 왜 야매팀 왜 이렇게 주드는 거 많아.
뉴트럴.
보면 그게 다 피가 되고 살이 된다.
아니, 생각을 하면서 하는 거하고, 무턱대고 하는 거하고.
그렇지. 엠티비 잘 달락하면은 기억력도 좋아야 되고 판단력도 좋아야 돼. 기술적인 것도 기술적인 거지만. 오호!
오호, 오, 길다, 이거.
아따, 좀 미꾸라지처럼 잘 빠져나간대.
아니,
야이씨!
시간이 놔두고.
뒤진다! 오호! 오호!
어? 케이에프 팔십이 필요하다. 야, 아까 웃자 좀 빡시겠는데.
어, 야,
어? <laughs> 수고했다.
다음.